2023년 1월 16일 후아유 사사기 9장을 하가하였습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하나님으로 오는 왕권이 아니라 백성들을 선동하고 왕이 되기 위하여 여룹바알의 아들 즉 자기 형제들 70명을 죽이고 왕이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53절에 아비멜렉은 여인의 맷돌 윗자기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여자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하는 것이 수치스러운 아비멜렉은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자기를 찌르게 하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56, 57절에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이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주님, 탐욕의 끝은 결국 사망임을 깨닫습니다. 탐욕으로 인한 미움, 시기, 질투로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지도 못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면 열등감이 있었습니다. 나의 죄의 결과 쓴뿌리입니다. 방클에서의 모든 훈련을 잘 받아 쓴뿌리들을 예수 이름으로 완전히 밟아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